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를 했고요. 개인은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계가 역시나 매수를 했고 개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2771로 마무리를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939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약간 약보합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꽤나 이제 고점에 왔잖아요. 여기서 이제 더 치고 올라가줬으면 좋겠는데 백신이나 이런 것들이 또 어떻게 될지, 또 어제 말씀드렸던 그런 회의의 결과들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좀 판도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 저는 몸이 조금 어제보다는 회복이 돼서 장을 조금 보긴 봤어요. 근데 뭐 오래 앉아있진 못했고요. 그래서 오늘 수익은 따로 없었습니다. 대신 한 종목을 발굴을 했어요. 무슨 종목이냐 하면 남선 알미늄이에요. 남선 알미늄은 이게 원래 이낙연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선주가 또 그때 서연이화를 팔고 나서 없어가지고 그래도 대선주를 하나 잡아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남선 알미늄이 자리가 좀 괜찮지 않나 싶어가지고 잡아봤습니다. 일단 보시면 거래량들은 꽤나 많이 터졌었죠. 앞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면 이때도 많이 터졌고요. 계속 앞에 거래량들은 계속 터졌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 시세가 한번 났을 때 거래량이 터졌었는데 이때 세력이 나갔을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죠. 그런데 보니까 448에서 딱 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반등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줄긋기를 또 열심히 해봤죠. 줄긋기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 고점이랑 여기 고점을 연결을 해서 아래 하방으로 긋고요. 이렇게 되면 딱 하방 추세거든요. 그런데 짧게 보시면 여기는, 아이고 잘못했다. 여기는 고점이 좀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예 방향을 가파르게 틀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흐름이 이렇게 되면 오히려 밥그릇 형태가 나오면서 여기를 돌파할 거니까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물론 이 앞에 매물대가 있어가지고 분명히 맞고 떨어지긴 할 텐데 대선 관련주니까 또 한번 파이팅 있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매수를 했습니다.
제 이 예측이 맞는지 어떤지는 앞으로 조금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대선주가 지금 그래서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남선알미늄 하나 담았으니까 이재명 관련주나 한번 또 다시 찾아서 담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2차 매수를 했어요. 2차 매수한 거는 그 낙폭과대로 들어갔던 티사이언티픽이란 종목인데요. 오늘 양봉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더 담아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담았습니다. 20주를 더 담아서 원래 한 마이너스 5%까지 갔었는데 20주를 담아서 40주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1%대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분봉상에 봤더니 이게 5분봉상으로 봐도 15분상으로 봐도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분봉상의 밥그릇 형태를 지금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언제까지 이게 길어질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찌됐든 밥그릇 형성하려면 이 내려오는 1번 길이보다 2번 길이가 훨씬 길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횡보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개미가 많이 탔을 수도 있고요. 네, 방송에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 개미가 많이 타면 가지 않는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 개미가 많이 타서 많이 안 간 거면 한 번 더 여기 448일선까지도 한 번 쭉 뺄 수도 있지 않나. 어떤 아재 뉴스 이런 걸 띄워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갈지. 네, 이렇게 실제로 뭔가 좀 몸으로 닥치고 나면 더 잘 기억이 될 거니까요. 그리고 오늘 또 제가 장중에 소식을 들었는데 예림당이 오늘 시외에 상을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확실히 그때 단테님이 이거 차트 좋다고 막 얘기하셨었거든요. 이평 때리기 가능하다. 근데 저 그때 좀 짧게 먹고 팔았잖아요. 물론 그때도 잘했다고 생각했지만 이날 이렇게 장대 양봉 이게 핥은 날 그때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또 이 시간에 상을 갔다고 하니까 뭔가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되면 좀 돌이켜 보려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타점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 패턴을 잇는 것 같더라고요. 그 세력들마다 그 자기들의 스타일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복귀를 좀 해보려고요. 네. 그래서 보면 그 다른 것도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 아직은 가지 않았지만 가려고 준비 중인 애들 보면 여기 이렇게 세력선 다 있는 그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도 세력선에 다 있거든요. 여기 거의 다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걸 치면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담은 것도 이유이기 때문에 네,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ktis 같은 경우도 좀 오래 기다리고 있긴 한데 오늘은 조금 양봉이 떴죠. 근데 이 요 위에 세력선이 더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얘도 한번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가 주지 않을까. 지금 횡보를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확실히 하다 보니까 단테님 기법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세력선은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제 실력이 아직 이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는 걸 잘 못하니까. 네. 그리고 율호 종목도 오늘 어떤 분이 좀 불안하셨는지 방송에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저도 들고 있어서 열심히 들었는데, 예, 단테님도 이 큰 박스권에서 보시기 때문에 뭐 딱히 불안해, 이게 불안해요? 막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불안하진 않습니다. 네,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까지 빼주면 저는 thank you하고 이때는 조금 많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10주밖에 없지만 한 50주 이렇게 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늘었더라고요. 정말 정말 신기해요. 제 거를 들어주신다는 게 너무너무 진짜 신기하고요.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들을 계속 올려야 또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빨리 컨디션을 회복한 다음에 주말이라도 이렇게 괜찮은 공부하는 그런 것들을 좀 올려볼까 해요. 네, 약속은 꼭 지켜야 되니까요. 그래서 진짜 어제 아파 죽겠는데도 진짜 영상 올렸거든요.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감기, 독감 이런 거 정말 조심하시고요. 코로나 꼭 조심하세요. 아셨죠? 아프면 진짜 답이 없으니까요. 네, 아프니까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좀 짧게 끝내겠습니다. 제가 원래 엄청 말이 많은데 어제랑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laughs> 저조한 관계로 5분에서 한 10분 안에 다 끝나는 것 같죠. 괜찮아요. 좀 있으면 다시 돌아올 거예요. 20분씩 떠드는 줄랭이로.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건강 꼭 잘 챙기시고요. 갑자기 추워졌으니까 동파도 조심하십시오. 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